최순실 씨하고 어제 고영태 씨하고 9개월 만에 법정에서 만났는데 둘이 그냥 눈을 부라리고 좀 이제 볼썽사나운 모습이 좀 있었나 보더라고요.
사실 뭐 이 최순실 씨가 고영태 씨 사건에서 뭐 얼마나 정도의 저는 증언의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최순실 씨의 어떤 증언 없더라도 고영태 씨의 뭐 검찰 입장에서 보면요, 유죄를 입증하는데 저는 무리는 없다고 보는데 어쨌든 이제 증인으로 출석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어제 이제 고영태 씨의 어떤 혐의에 대한 최순실 씨의 어떤 증언들보다는 두 사람 사이의 어떤 알력이라고 그럴까요?
예.
그런 감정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더 이제 그 눈길을 끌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저 부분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국회의원이 이제 33명 정도가 고영태 씨한테 그 탄원서를 냈는데
예.
네.
고영태 씨는 마약 사범이다. 이게 말이 되냐?
근데 마약 사범이 드러난 게 있어요?
아니 뭐 그렇게 보도는 됐었죠.
예.
예, 그렇게 그러니까 전과가 있다는 얘기가 뭐 저도 뭐 고영태 씨 전과를 제가 이렇게 확인한 건 아닌데 어쨌든 고영태 씨에게 나올 때마다 그런 이제 보도가 있었던 건 맞습니다.
보도는 됐지만, 예, 예. 예.
뭐 진실 여부는 뭐 제가 전과 기록 안 봐서 모르겠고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일각에서 이제 지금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뭐 고영태 씨 막 의인이다 이런 얘기들이 막 이제 페이스북에다 같이 밥 먹는 사진 올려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아마 그런 사람 의원들 중에 몇 사람이 뭐 탄원서를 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최순실 씨 입장에서 <laughs> 그게 마땅치가 않은 거죠. 본인 입장에서.
예.
그래서 고영태 씨의 뭐 진실을 밝혀놨다 뭐 이런 얘기를 어저께 좀 한 거죠.
예. 결국 태블릿 PC가 그때 오염됐다고 계속 주장하는 것처럼 이번 사건에 어떻게 보면 최초 폭로자였던 고영태 씨를 조금 이렇게
예.
깎아내리면서? 네.
깎아내리면서 본인이 오히려 피해자다 이렇게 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고영태 씨가 나쁘다 이런 어떤 프레임이 형성되게 되면 최순실한테 유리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은 피해자지 본인이 국정농단 주범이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건 고영태가 나쁜 사람이고 뭐 예를 들면 전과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기획해서 국정농단 사건을 터뜨린 사람이라 얘기를 해야만 본인이 국정농단의 주범이라고 하는 부분을 죄를 좀 벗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제도 최순실의 국정농단이 아니라 고영태의 국정농단 기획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그렇죠. 기획. 예. 그러기 위해서 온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거는 옛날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뭔가 잘 짜여진 뭔가에 의해서 이게 뭐 몰고 간 느낌이 있다.
예. 예.
곧 보면 그 맥락이 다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이나 고영태나 아니면 다른 세력들이 본인들을 몰고 갔다고 하는 쪽으로 가야만 본인들 국정농단 사건에서 자유로워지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그 의상실을 찍은 CCTV도 고영태가 제출한 겁니다. 또 태블릿 PC는 물론 고영태가 제출한 건 아닙니다만 지금 최순실은 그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고영태가 쓰던 것이고 고영태가 이걸 제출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유상영도 일정 부분 자기가 조종을 받아서 얘기했다 이렇게 주장을 해야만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 입장에서는 본인들의 국정농단 사건으로부터 본인들이 주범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주범이다라고 죄를 뒤집어 씌울 수 있기 때문에 고영태도 저렇게 날선 비판과 부정적인 이미지를 자꾸 만들려는 시도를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국정농단 사건으로 완전히 돌아섰지만 과거에는 뭐 이런 적도 있었고요. 그 과거 시절에 한번 그 싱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큰일 났네. 그러니까 고한테 정신 바짝 차리고 걔네들이 이게 완전히 그 조작품이고.
예. 예.
WPC는 제가 사용한 적이 본 적이 없어요.
고영태가 얘기한 것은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대답하기가 싫습니다.
증인.
법정에서 밝혀질 거고.
계속 얘기하자면 최순실 씨가 어제 법정에서도 고영태의 말은 다 뭐 거짓이고 또 기획된 거고 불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의상실 CCTV 가지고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면서요.
그러니까 뭐 의상실 CCTV에 대해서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이제 그 최순실의 표현입니다. 대통령이 이용하는 의상실을 그렇게 불법으로 이제 그 촬영한 건 뭐 다른 의도가 있는 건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들 또 했었고, 어제 이제 최순실 씨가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 고영태 씨가 본인과 대통령과의 관계를 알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입을 다무는 조건으로 뭐 1억을 요구했다라는 얘기들까지 어저께 최순실 씨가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앞서 이제 최진봉 교수도 언급하시고 이제 앵커분들도 지적을 하셨듯이 아마 그런 부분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애초에 시초가 되는 고영태를 깎아내면서 본인이 좀 살 길을 찾는 그런 도모하는 그런 모양새인데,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고영태 씨가 설사 이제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최순실 씨의 다른 것들 없어지는 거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태블릿 PC가 설사 조작된 거라 하더라도 그 외에 다른 증거들이 많기 때문에 최순실 씨의 사실은 유죄를 입증하는 데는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검찰은 별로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최순실 씨도 고영태 씨는 본인 이제 개인적으로 비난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본인의 정당화될 수는 없는 거고, 그러면 고영태 씨는 과연 의인이냐? 지금은 국회의원들 33명 아 봐주십시오, 봐주십시오 탄원서를 뭐 제출했다고 하는데 정말 봐줘야 될 만큼 정말 훌륭한 사람이냐?
예. 어제 그래서 이제 인천세관장의 인사 개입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2,200만 원을 인사 이제 추천해주는 대가로 받았는데 그중에 이제 200만 원을 최순실 씨한테 주었다라고 얘기했더니 최순실 씨가 어?
저는 그건 또 아니라고 봅니다. 네. 아 그렇잖아요. 네. 네.
이러는 거죠.
네.
아니 내가 뭐 그동안 전세자금도 꿔주고 뭐 돈 필요하다고 해서 여러 차례 빌려줬는데 그것도 못 받았는데 내가 고작 10% 먹으려고 내가 200만 원 받 이렇게 지금 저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저게요, 굉장히 재밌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내가 200만 원 받을 군번인가라는 얘기는, 야, 내가 나한테 200?
나 최순실이야 뭐 이러는 것 같아요.
2천도 아니고, 그 얘기는 뭐 저 돈을 안 받았다는 부인의 얘기는 되는데 그 뒤를 잘 이렇게 돌아보면 이 정도 가지고 나는 움직이지 않는 거물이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정말 잘 보기에 따라서는 아, 그렇지. 최순실 씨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정말 가까운 사람이고 더 큰 거라는 사람이니까 200만 원은 꿈쩍도 안 하겠지라는 해석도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최순실 씨가 그런 의도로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만 저건 이제 본인의 발목을 잡는 얘기라고 저는 뭐 보이고요. 어찌됐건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최순실 씨도 최순실 씨지만 고영태 씨는 마찬가지예요. 좀 오늘 얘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최순실 씨의 국정농단 사건에 사실 빌붙어서, 이게 좀 부적절한 표현일 수도 있는데 빌붙어서 어쨌든 본인의 이득을 본인 나름대로 취했던 사람입니다.
예.
마지막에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어도 관계가 틀어지고 뭐 태블릿 PC가 유출됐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고영태 씨도 아, 내가 이거를 뭐 밝혔으니까 나는 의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는 사람이라는 점을 제가 꼭 말씀드립니다.
네.
최순실 씨하고 어제 고영태 씨하고 9개월 만에 법정에서 만났는데 둘이 그냥 눈을 부라리고 좀 이제 볼썽사나운 모습이 좀 있었나 보더라고요.
사실 뭐 이 최순실 씨가 고영태 씨 사건에서 뭐 얼마나 정도 저는 증언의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최순실 씨의 어떤 증언 없더라도 고영태 씨의 뭐 검찰 입장에서 보면요, 유죄를 입증하는데 저는 무리는 없다고 보는데 어쨌든 이제 증인으로 출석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어제 이제 고영태 씨의 어떤 혐의에 대한 최순실 씨의 어떤 증언들보다는 두 사람 사이의 어떤 알력이라고 그럴까요?
예.
그런 감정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더 이제 그 눈길을 끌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저 부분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국회의원이 이제 33명 정도가 고영태 씨한테 그 탄원서를 냈는데
예.
네.
고영태 씨는 마약 사범이다. 이게 말이 되냐?
근데 마약 사범이 드러난 게 있어요?
아니 뭐 그렇게 보도는 됐었죠.
예. 이게 보도는 됐지만,
예, 그렇게 그러니까 전과가 있다는 얘기가 뭐 저도 뭐 고영태 씨 전과를 제가 이렇게 확인한 건 아닌데 어쨌든 고영태 씨에게 나올 때마다 그런 이제 보도가 있었던 건 맞습니다.
예, 예. 예.
뭐 진실 여부는 뭐 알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입을 다무는 조건으로 뭐 1억을 요구했다라는 얘기들까지 어저께 최순실 씨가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앞서 이제 최진봉 교수도 님도 언급하시고 이제 앵커분들도 지적을 하셨듯이 아마 그런 부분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애초에 시초가 되는 고영태를 깎아내면서 본인이 좀 살 길을 찾는 그런 도모하는 그런 모양새인데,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고영태 씨가 설사 이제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최순실 씨의 다른 것들 없어지는 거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태블릿 PC가 설사 조작된 거라 하더라도 그 외에 다른 증거들이 많기 때문에 최순실 씨의 사실은 유죄를 입증하는 데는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검찰은 별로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최순실 씨도 고영태 씨는 본인 이제 개인적으로 비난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본인의 정당화될 수는 없는 거고, 그러면 고영태 씨는 과연 의인이냐? 지금은 국회의원들 33명 아 봐주십시오, 봐주십시오 탄원서를 뭐 제출했다고 하는데 정말 봐줘야 될 만큼 정말 훌륭한 사람이냐?
예. 어제 그래서 이제 인천세관장의 인사 개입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저는 그건 또 아니라고 봅니다. 네. 아 그렇잖아요. 네.
주범이라고 하는 부분을 죄를 좀 벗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제도 최순실의 국정농단이 아니라 고영태의 국정농단 기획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그렇죠. 기획. 예. 그러기 위해서 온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거는 옛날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뭔가 잘 짜여진 뭔가에 의해서 이게 뭐 몰고 간 느낌이 있다.
예. 예.
곧 보면 그 맥락이 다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이나 고영태나 아니면 다른 세력들이 본인들을 몰고 갔다고 하는 쪽으로 가야만 본인들 국정농단 사건에서 자유로워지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그 의상실을 찍은 CCTV도 고영태가 제출한 겁니다. 또 태블릿 PC는 물론 고영태가 제출한 건 아닙니다만 지금 최순실은 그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고영태가 쓰던 것이고 고영태가 이걸 제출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유상영도 일정 부분 자기가 조종을 받아서 얘기했다 이렇게 주장을 해야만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 입장에서는 본인들의 국정농단 사건으로부터 본인들이 주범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주범이다라고 죄를 뒤집어 씌울 수 있기 때문에 고영태의 저렇게 날선 비판과 부정적인 이미지를 자꾸 만들려는 시도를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국정농단 사건으로 완전히 돌아섰지만 과거에는 뭐 이런 적도 있었고요. 그 과거 시절에 한번 그 싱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 고한테 정신 바짝 차리고 걔네들이 이게 완전히 그 조작품이고.
예. 예.
WPC는 제가 사용한 적이 본 적이 없어요.
고영태가 얘기한 것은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대답하기가 싫습니다.
증인.
법정에서 밝혀질 거고.
계속 얘기하자면 최순실 씨가 어제 법정에서도 고영태의 말은 다 뭐 거짓이고 또 기획된 거고 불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의상실 CCTV 가지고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면서요.
그러니까 뭐 의상실 CCTV에 대해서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이제 그 최순실의 표현입니다. 대통령이 이용하는 의상실을 그렇게 불법으로 이제 그 촬영한 건 뭐 다른 의도가 있는 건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들 또 했었고, 어제 이제 최순실 씨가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 고영태 씨가 본인과 대통령과의 관계를 제가 전과기로 안 봐서 모르겠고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일각에서 이제 지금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뭐 고영태 씨 막 의인이다 이런 얘기들이 막 이제 페북에다 같이 밥 먹는 사진 올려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아마 그런 사람 의원들 중에 몇 사람이 뭐 탄원서를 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최순실 씨 입장에서 <laughs> 그게 마땅치가 않은 거죠. 본인 입장에서.
예.
그래서 고영태 씨의 뭐 진실을 밝혀놨다 뭐 이런 얘기를 어저께 좀 한 거죠.
예. 결국 태블릿 PC가 그때 오염됐다고 계속 주장하는 것처럼 이번 사건에 어떻게 보면 최초 폭로자였던 고영태 씨를 조금 이렇게
예.
깎아내리면서. 네.
깎아내리면서 본인이 오히려 피해자다 이렇게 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고영태 씨가 나쁘다 이런 어떤 프레임이 형성되게 되면 최순실한테 유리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은 피해자지 본인이 국정농단의 주범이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건 고영태가 나쁜 사람이고 뭐 예를 들면 전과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기획해서 국정농단 사건을 터뜨린 사람이라 얘기를 해야만 본인이 국정농단의